나는 영훈티야, 영훈티야, 영훈티. 네, 안녕하세요. 영훈티입니다. 저 오늘은 설 당일인데 저는 이제 병원에 제가 직접 자발적으로 지원해서 지금 설 당직서로 가고 있고요. 그리고 뭐 집에서 노는 것보다 한 푼이라도 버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이렇게 당직 지원하게 됐는데, 지금 제사 지내고 바로 가는 길인데 이제 환자분들 혹시 명절 음식 못 드신 분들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명절 음식도 좀 챙겼어요. 이제 당직서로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또 출근을 했어요. 오늘도 6시까지 한번 파이팅. 많이는 못 챙기고 이제 뭐 나물이나 과일이랑 튀김 조금 챙겨가지고 조금 있다가 오시면, 환자 오시면 드리려고요. 잘 마실게요.
비비요.
빨대 다 떨어뜨렸네.
500포인트 있습니다.
혼자 드실 거예요?
혼자 먹지.
응?
혼자 먹지.
혼자 김 어디 먹어볼까? 오늘 운동 다 끝냈어요, 아예? 시작도 안 했다고요? 아, 공휴일마다 운동하라 했잖아요, 제가.
하다 보니까.
혼자서도 운동 열심히 하셔야지 빨리 좋은 기능이 나오지. 근데 그 많이 못 챙겨왔어요.
아이고, 이 챙겨 주는 거 먹는데.
저 먹어도 돼요. 괜찮아요. 딸기 드세요.
아니.
아, 저 안 먹어도 된다고.
나.
요거는 나물 싸우지 마세요. 이렇게 챙겼거든요.
고마워요.
고맙습니다.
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이제 계속 커피나 뭐 마실 거 사주는데 제가 카페인 너무 많이 마시면 머리가 아파가지고 몇 개는 좀 킵해뒀어요. 제가 킵한 게 요거트 플레인이랑 요거트 블루베리랑 토마토 주스 3개거든요.
네, 3개 있어요.
이거 오늘 꼭 안 먹고 조금 맞죠? 오늘 다 먹으면 머리 또 아플 것 같아가지고.
선생님 킵해놓을게요. 우리도 킵하는 게 좋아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, 선생님 나중에 얘기해주세요.
네.
아, 드디어 길고 긴 당직이 끝났습니다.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쉬어야겠어요. 나는 영훈티야, 영훈티야, 영훈티.